오늘 우리는 최후의 심판대 앞에서 일어날 법한 장면을 연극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다 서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우리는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한 모든 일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남들은 모를지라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죄성도 알고 계시고 우리의 부족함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이런 현실을 생각할 때 우리는 때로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 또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 조강민 씨처럼 나도 죽으면 지옥 갈 것이라는 그런 두려움이 우리를 억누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 그리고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은 우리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좌절하고 절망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 없는 이유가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찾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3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이 말씀은 로마서가 앞장에서 쭉 얘기해온 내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의 확신에 대한 문제죠. 우리가 죄를 이렇게 지었는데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 때문에 우리처럼 사도 바울도 좌절하고 절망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우리를 건져내랴. 이 죄 때문에 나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깊은 고뇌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능력을 생각할 때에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정죄하고 판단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는 거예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 세상에서 우리를 대적하는 존재가 있다고 말합니다. 누가 우리를 고발하리요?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우리를 고발하고 정죄하고 그리스도 사랑에서 끊으려고 하는 존재, 그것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외부적인 세력일 수도 있고 우리 안에 있는 내면의 그 죄로 말미암아 고민하는 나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외부적인 공격이든 아니면 나의 내면에서 올라오는 그런 악한 원수 마귀의 속삭임이든 우리는 들어야 될 소리는 나를 공격하는 그 누구의 소리가 아니라 내가 들어야 될 소리는 바로 나를 위하시는 내 편, 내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소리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위하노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누가 나를 대적하느냐 그 소리를 듣기 전에 우리가 먼저 들어야 될 소리는 하나님이 나를 위하십니다 라는 소리예요. 그럴 때 우리는 이 세상에 그 어떤 환난이나 어려움이나 문제가 찾아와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절대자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보호하시고 그분이 나를 지켜주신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그 어떤 어려움도 우리는 능히 감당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위하셨는가를 말씀하고 있어요. 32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그 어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자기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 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날 위해 십자가에 죽게 하실 만큼 내가 너무나 하나님 앞에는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헌금하라고 주신 돈 깎아 사먹은 죄를 지었을지라도 하나님은 세상에서 우리를 가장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는 내 사랑하는 아들과 딸, 내 사랑하는 아들과 딸이 죽음과 멸망, 지옥길 가는 것을 막으시기 위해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실 만큼 우리는 너무나 소중하고 보배로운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십자가에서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죄 문제로 말미암아 좌절하고 절망할 때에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그 사랑의 관계를 우리가 확신하고 살아가야만이 원수 마귀가 또 내 내면의 그 어두운 소리가 나를 고발하고 나를 정죄할지라도 우리는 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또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희생하실 만큼 나는 소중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과 나와의 이 사랑의 관계는 일시적인 관계가 아니라 영원한 관계입니다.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사랑의 관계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33절과 34절에서 오늘 우리가 육신의 삶을 끝내고 오늘 조강미 씨가 죽어서 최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것처럼 우리도 그날이 찾아오겠지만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오늘 33절과 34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어디에 계시다고요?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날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을 뿐만 아니라 날 위하여 승천하셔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서 뭐 하시는 분이에요? 간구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변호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죄를 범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최후의 심판대 앞에 가면 원수 마귀는 우리를 참수할 거예요. 정죄할 거예요. 우리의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낱낱이 드러내어서 얘는 지옥 보내야 된다라고 우리를 정죄하고 고발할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바로 그것에 나의 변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계십니다. 오늘 나를 의롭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나의 의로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모든 죄를 다 담당하셨기 때문에 나는 죄를 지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내 모든 죄가 예수 보혈로 예수 피로 깨끗이 씻겨졌기 때문에 예수 때문에 너는 내 아들이라 딸이라 말씀하시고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것이에요. 의롭다고 말하는 것은 법정 용어입니다. 재판정에서 죄가 없다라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이미 하늘 법정에서 최고의 재판관이신 하나님께서 예수 피로 너의 모든 죄가 다 과거, 현재, 앞으로 지을 미래의 죄까지도 다 씻음받았기 때문에 원수 마귀가 너의 과거의 죄를 가지고 현재의 죄를 가지고 앞으로 미래에 지을 죄를 가지고 너를 고발하고 정죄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변호하시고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의롭다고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오늘 성경을 보면서 기억해야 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하셨다는 것. 하나님이 그 의를 부여하셨기 때문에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거나 우리를 끊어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짓고 살지만 주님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 아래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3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이 세상에서 우리를 위협하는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박해받는 것이나 기근은 목먹는 것이요, 배고픈 것이요, 적신은 벌거벗은 것입니다. 위험이나 칼이나 이 세상의 그 어떤 것, 죽음 앞에 맞닥뜨리는 그런 어려움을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37절은 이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뭐 한다고요? 이기느니라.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긴 자입니다. 그것도 넉넉하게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내 힘으로는 이길 수 없지만 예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대적들과 싸워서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왜요? 그리스도의 사랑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하도록 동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은 영원 전부터 나를 택하시고 영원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38절, 39절 읽진 않았지만 성경은 계속해서 이렇게 소리치고 있습니다. 38절과 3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망이나 생명이나 생명에서 사망에 이르는 그 일생 사이에 존재하는 그 어떠한 일이라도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내 영혼과 육체 사이에 존재하는 그 어떤 존재가 있다 할지라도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현재부터 장래의 모든 시간까지 높음이나 깊음이나 그 어떤 공간에 있어서 어떤 존재가 있다 할지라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모든 피조물도 나를 사랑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까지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때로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왜요? 나는 하나님을 잡은 것 같은데, 나는 예수 잘 믿고 산 줄 알았는데 내 안에 있는 연약한 죄성이 드러나서 또 실수하고 넘어지고 죄를 짓고, 그래서 나는 사랑받지 못해, 나는 지옥 가야 돼 라고 우리는 그렇게 좌절하고 절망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손을 잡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주님이 우리 손을 잡고 계신 거예요. 내가 주님의 손을 놓았다고 해서 내가 지옥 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잡은 손은 떨어질지라도 주님이 잡은 주님의 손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영원히 나를 붙잡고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로 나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최후의 심판대 앞에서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향하여 내가 넉넉히 이긴다고 말할 수 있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 편이시라고요? 내 편이십니다. 나를 위해 희생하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세요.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뭐하고 계세요? 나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고 변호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의 사랑은 언제까지 사랑하시나요? 영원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지옥 갈까 천국 갈까? 천국행 진행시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천국에 들어가야 될 이미 진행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사랑하고 섬기며 축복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